누가 그렇게 하겠냐고 청바지 가죽.
그 데님은 진열이를 지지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
여기 이거 다 제 스펙 잘 나왔어요?
어지간해요. 어지간하고 이제 끈이 늘어나가지고 거기가 조금 그렇거든.
여기가 살짝. 아, 그래서 그런가 보다.
그래서 한번 우리끼리 그거는 한번 더 봐요.
그런가 보다.
여기서 끈이 좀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.
에. 그러면 좀 낫겠다. 지금 여기가 좀 덜 떠가지고.
위가 좀
암홀도 좀 커지지 않았어?
예, 커졌어요.
암홀도
고기 그 끈하고 암홀하고 고기가 늘어나서 거기를 한번 더 볼
맞아, 맞아.
암홀 스펙 좀 맞춰주고.
것이고요.
예.
그리고 이제 작년 거가 이슈가
아무 지스펙 맞출 것.
이 뒷기장이 너무 짧다는 이슈가 있어가지고 좀 키웠거든요. 앞기장에 맞춰가지고 한 3cm 키웠어요.
얼마 키웠어? 얼마 키웠냐고. 줘봐, 한번 재보자.
이게 작년 거거든.
짧으면 부담스러운데 이게 좋다. 이게 지금은 좀 안정적이라.
여기가 다 크게 나오고.
그러네. 키웠네. 이게 더 이쁘다, 야.
저도
이게 뚝 떨어지는 게
덜 부담스러워.
그러니까 요거는 다른 거 없어. 암홀 커진 건 스펙 좀 맞춰주시고, 끈 길이하고.
예.
어깨끈하고.
그래 지금 현재 스펙이 크니까 뜬 거야, 여기가요. 이만큼 떴잖아, 지금 현재. 허리 스펙도 괜찮고, 밑단 스펙도 괜찮고.
여기 위에만 조금 조정하면 예쁠 것 같은데.
위에만 조정하면은 기장감도 좋고 다 좋아.
그죠?
여기가 좀 뜨는 거.
살짝.
그만큼이 커졌어, 지금.
아, 아.
커져서 뜬 거예요, 지금 현재. 바지는 허벅지도 괜찮은 것 같고, 기장감도 좋은 것 같고.
예, 바지 핏이 좋아요.
이게 옛날에 그 저기 잘 팔았던 거잖아, 이 바지가.
계속 잘 팔았어요. 얘는 계속 잘 팔았어.
이번에는 몇 장이야, 이거는?
12,000장.
정말로 가면 갈수록 늘어나네, 수량이.
똑.